저는 그러기 위해서 우리가 계엄 옹호론, 부정선거 음모론과 확실하게 선긋고 친윤 구태 정치와 확실하게 개혁할 것이라는 얘기해서 승리의 길로 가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제 말 믿으십시오. 그러면 이깁니다.
한동훈! 예, 한동훈 전 대표님께서 함께하십니다.
여러분, 우리 한동훈 대표 오셨는데 저하고 같이 경쟁했던 거 아시죠? 근데 저보다 인기는 더 좋아요. 여러분 박수 많이 보내주세요. 지금 우리 한동훈 후보가 오셨으니까 한동훈 후보 말씀을 먼저 들어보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우리가 무능한 이재명 세상을 함께 막아봅시다. 제가 그 마음으로 여기에 나왔습니다. 여러분, 이재명은 사악해서 위험한 것이 아니라 무능해서 위험합니다. 이재명은 김어준을 대법관 만들겠다는 법을 얘기했다가 오늘 철회했습니다. 제가 김어준 대법관법이라고 이름 붙였고 바로 여러분들께서 제대로 비판하고 감시하니까 무서워서 꼬리 말고 도망갔습니다. 우리가 명분 있게 싸우면 이재명 이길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재명의 경제정책 뭡니까? 노주성입니다. 노쇼, 주도 성장입니다. 호텔에다가 노쇼로 사기치면 경제가 돌아간다고 사기치는 것이 어떻게 경제 정책일 수 있습니까? 많은 국민들이 이재명은 정말 안 되겠다고 하십니다. 그리고 이재명은 우리같이 현실에서 사는 생활인들을 무시합니다. 커피 원가 120원이라고 커피집, 카페 사장님들을 폭리 취하는 무레배로 모함합니다. 이재명 말대로면 이재용 회장도 커피집 차리고 워렌 버핏도 커피집 차릴 겁니다. 그렇습니까? 이재용 말대로라면 AI 필요 없고 다 커피집 차리면 됩니다.
많은 국민들께서 이재명은 정말 정말 안 되겠다고 하십니다. 여러분, 여러분, 이런 이재명 절대 안 된다고 생각하시는 많은 분들, 그리고 이번 선거는 중도층이 결국 승패를 좌우할 겁니다. 그분들이 바로 여기 이 김문수 후보를 찍게 만들어야 합니다.
김문수 대통령!
저는 그러기 위해서 우리가 계엄 옹호론, 부정선거 음모론과 확실하게 선긋고 친윤 구태 정치와 확실하게 개혁할 것이라는 얘기해서 승리의 길로 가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제 말 믿으십시오. 그러면 이깁니다. 그래서 이깁시다. 반드시 이재명의 위험한 세상을 막아봅시다. 고맙습니다.
김문수 대통령!
여러분, 우리 한동훈 대표에게 큰 박수 한번 보내주세요. 감사합니다. 반드시 우리는 승리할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같이 손잡고 승리의 그날을 맞이할 것입니다. 여러분, 함께 갑시다.
네, 한동훈 대표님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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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우리 한동훈 대표 말씀하셨습니다마는 여러 가지로 지금 우리 대한민국에서는 저런 사람이 돼서는 안 된다, 이런 걱정 때문에 여러분 많이 오셨죠? 지금 이 사람은 연설을 하는데 그냥 겁이 나서 연설을 못해요. 너무너무 지은 죄가 많아가지고 연설하려니까 겁이 나서 못하는데, 속에 말이죠, 이 방탄조끼를 입는데 저는 어떤가 보여드리겠습니다. 저는 방탄조끼가 없습니다. 저는 방탄조끼 안 입고
김문수!
저는 빨간 샤스 사나이입니다. 그냥.